이야, 리바이!
신주 사사게요.
조심해! 하면서 막 자기가 다 썰고.
서하, 우리
네, 안녕하세요, 우엉.
승하입니다.
저 오랜만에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요새 서하에서 되게 핫토픽인 주제 있죠? 진격의 거인 아시나요 혹시?
그럼 모르겠어요? 이건 우리 역사예요, 여러분.
에르디아인이에요.
전 지크 예거예요.
짐 캐리 아니에요?
닮았다.
이렇게 친구들이 많이 방문한 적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호주 와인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와인 원래 이렇게 따나?
わからない.
전 진격의 거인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허수들은 이 처음부터 끝까지 안 봤기 때문에 그
아,
그치.
세세한 내용 디테일들을 몰라. 그래서 오늘 일단 허수를 판독하고 허수는 빼버리고 만담회 할 거라서 퀴즈 타임 한번 갖고 시작하겠습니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명장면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 상황이랑 대사를 맞히시면 돼요. 그리고 재연을 하면 가산점이 있어요.
아,
정답!
그냥 이렇게 하면
뭐라고? 한 병사를 조심하라고? 리바이 병장, 리바이 병장 그는 위험합니다. 으아! 눈인가? 눈을 당한 건가? 으아, 이야, 약간 재밌었겠다.
연기를 좀 못해서 가산점은 없고 1점 드릴게요.
야, 나 했는데 이게 뭐야?
승하. 신주 사사게요.
자기 또 연기하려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야, 리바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게 딱 걔가 지크예거가 모래성을 이렇게 근데 진짜 잘 지어요. 모래성. 그래서 모래성을 이렇게 짓다가 그냥 무의미한 거죠. 그래서 안락사 계획. 일단은 근데 안락사 계획이랑.
이상한 오피가? 오가피 괴물한테 이렇게 먹혀가지고.
하나, 둘, 셋.
벌써 망한 거야.
승하요. 나머지 둘은 너무
지금 잘생겼다 그러는 거죠, 지금 이거 외모지상주의예요, 여러분.
이거 외모지상주의잖아요.
승자는 승하 씨입니다.
인정?
예.
자, 그래서 처음으로는 저희가 최애 캐릭터랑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는 뭔가 공통될 것 같아요. 싫어하는 사람 이구동성. 하나, 둘, 셋.
로드레이스.
아니, 가비 좋으세요?
다 다르네.
가비도 힘들었을 거야. 힘들었겠지. 근데 가비는 한 명만 죽인 게 아니에요. 비행기 올라오려고 비행기에 매달려 있는 그 헌병에서 진짜 그 사람이 더 힘들었을 거예요. 누구요?
모두 프록.
프록?
프록은 일단
개구리?
얘는 그냥 하는 짓이 빌런 짓밖에 없어.
얘는 그냥 빌런임.
그러니까 와가지고 하는 게 그냥 쓰레기짓밖에 안 해, 얘는 와가지고.
맞아요.
근데 그건 맞아. 프록도 못생겼어. 그리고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저 개구리야?
그러니까
작가도 내가 봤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어. 그냥 기억나는 걸로 지어야 되는데 개구리다.
아, 이 새끼. 아, 네, 애완개구리.
개구리다. 프록? 프록?
어? 프록 닮았는데.
프록.
가비도 그냥 댄서 가비 보다가 오!
맞아. 퀸가비.
개멋지다.
와, 와 재밌다.
와, 킹가비. 와, 슈퍼.
베이스 하면서 베이스 베이스.
야, 갑이다, 갑이.
와, 너 가비로 하자.
You're so rude.
막 이러면서 한 거야.
가비 so rude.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얘기를 안 했는데, 그죠?
진격의 거인에서 진짜 레전드 캐릭터가 하나 있어. 이거는 인물이 아니야.
말.
거의 아, 말.
말! 맞아, 말이야. 얘는.
앞에 그냥 미치게 큰 짐승거인 있는데 그냥 주인한테 가 막.
그럼 달리는 거야.
저는 지크 예거. 수영이 멋있다.
지크가 잘생겼어. 지크가 잘생겼어. 수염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진짜 잘생겼어.
아니 근데 나는 싫은 게 너무 맨날 벗고만 있어.
그리고 좀 찌질해. 나 찌질한 사람 별로 안 좋아하거든.
저 안 찌질해요.
진격의 거인 제일 감동적이었던 장면.
아, 사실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케니의 죽음? 케니도 자기만의 신념이 있었을 테고 가비도 그렇고, 그래서 케니가 했던 말이 전체 주제를 관통을 했다 생각합니다. 뭐
그 말 있잖아요. 에렌도 진짜 자유를 향유한 게 아니라 자유의 노예였을 뿐이야.
그 누구보다 자유를 갈망했지만 또 리바이도 그 누구보다 강하지만 자기 사람들은 하나도 지키지 못했어.
갈망했는데 결국 자유롭지 못하는 거야. 강아지.
자, 다음 주제 그러면 제가 딱 말할게요. 살렸어야 되는 건 아르민이다, 엘빈이다.
엘빈이다? 저는 엘빈을 살렸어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 아르민 솔직히 맨 마지막에 싸울 때 끌려가지고 아무것도 나 왜 이렇게 한심한 거야?
맞아. 근데 그건 좀 진짜 때리고 싶어.
근데 엘빈이었으면 조심해! 하면서 막 자기가 다 썰고 결단력이 있잖아. 엘빈은 그냥 비밀만 보고 싶은 거라서 누가 죽어도 상관없고.
근데 그 점이 나는 무서운 거야.
잘 못했어.
에르빈은 사실 그냥 비밀만 알면 되는 작자야.
응.
근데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모든 비밀을 알았어. 아, 이렇구나. 야, 스스로 하든지 말든지 막 이런다고.
이런 거야. 근데 약간 에르빈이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없는 건 에르빈은 그 상황에서 항상 합리적이려고 하고 이성적이려고 하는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에르빈은 결국 자기 자신도 버려서라도 싸워요.
그건 맞아.
결국 할 수 있는 건 달려가서 뭐라도 하는 것밖에 없었어.
근데 이 모든 게 그냥 비밀을 알아야겠다는 목적 의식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비밀 다 알고 나서는 아마 초대형 거인으로 변해서 막 삐끼삐끼 추고 있었을걸요? 그거 알아서 해, 니네. 막 이렇게 했죠. 다음 주제가 뭐죠?
지크의 안락사 계획이 맞다? 아니다. 에렌의 땅울림이 맞다.
저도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이건.
지크죠.
네, 전 지크.
나는 땅울림. 리셋 한번 하자 이거지.
진격의 거인의 주인공은 에렌이잖아요. 근데 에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인류 vs 아르민 미카사, 나였어도 가족들을 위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에렌도 이해가 가고 지크 예거도 이해가 가는데 제일 이해 안 가는 에렌의 동료들 땅울림을 왜 막냐 이거야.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에렌이 그런 흉한 모습으로 변해서 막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
나였으면 똥침 한 번 넣었어. 왜냐면 에렌 다리는 개 얇아요. 내가 봤을 땐 거기에 입체기동장치 꽂으면 에렌도 멈춰. 아우! 하면서 누구야? 누구야? 멈춰. 아파.
영화는
이게 무슨 대화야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에렌이 맞는 계획인 게 애니 이름이 진격의 거인이야. 근데 만일에 이게 짐승 거인이었다면 야, 안락사 하자. 왜? 에렌이 그냥 네 형 이러고 죽는데?
그러면 애니 이름 바꿨어야 돼 진짜로. 안락사.
안락의 거인.
안락의 거인.
연락해 거의.
안락하다 약간 이런 걸로.
좋은데?
자, 그러면은 즉석 주제. 어떤 거인이 제일 되고 싶으세요? 그 아홉 거인 중에.
와.
아 이거 중요하지.
이거 진짜 난 맨날 생각해. 난 짐승 거인. 막 어떤 짐승으로 변할지 모르는 거잖아. 내가 만일에 막 이랬는데 막 호랑이 거인이 됐어. 그럼 좋지. 근데 막 만일에 달팽이 거인.
근데 막 달팽이 거인. 막 목도리 도마뱀 거인.
로드레이스야 그냥.
홍합거인. 플라밍고 거인. 플라밍고 거인. 홍합거인 될 수도 있고. 홍합거인. 그냥 가리비야. 그냥.
진격거 오늘 토크 너무 재밌었어요. 저 만담회 할 때마다 항상 만족감 있는 것 같아요.
네.
나 취했어 근데.
나도 취했어.
준비됐어.
아, 맛있다. 우리 거야?
이거? 네, 척수액. 으아!